뜯어봅니다.
왜 뜯는다고요?
어, 뜯어야 돼요. 이거.
다시 갑자기 뜯어준다고 합니다.
와, 여왕벌의 탄생의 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양박사입니다. 양박사가 저번 시간에 집게로 장수말벌을 집어내는 그 남자를 만났는데요. 오늘 집에 초대해 주셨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계시나? 자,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이, 뭐, 뭐지? 주무시고 계신데? 오오오, 오, 장수말벌이다. 저, 저기요.
응.
저기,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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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아, 오늘 집에 초대해 주셔서 왔는데
어, 어, 어.
이건 장수말벌 집 아닌가요?
아, 아, 이게 벌, 장수말벌 애벌레를 보다가 밤을 샜어요.
에?
밤을 샜어, 밤을 샜어.
그때 여기 장수말벌들이 엄청 많았는데 저 오늘 간단하게 오늘 어떤 거 보여주시려고 불러주신 건가요?
음. 어, 오늘은 어, 이 애벌레들 내가 밥을 다 주고 있거든.
네. 네?
내가 밥을 주다가 밤을 샜어, 밤을. 이게 얼마나 많아, 애벌레가 지금.
와, 지금 장수말벌 애벌레들이 와, 거의 어린이집이네요.
그치, 그치.
엄청 많습니다.
그 사람도 애기 키울 때 잠 못 자잖아. 아, 그거를 내가 지금 체험하고 있어.
아, 네네. 어, 지금 잠을 못 잔다고 합니다.
보통이 아닙니다, 보통이.
간단하게 요 친구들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자, 장수말벌 애벌레가 이 다 크면은 굉장히 무섭지만 이 애벌레 때는 아주 귀여워요.
네. 오, 진짜 귀엽습니다. 이 지금 몇 마리 정도 보호하고 계신가요?
아, 지금 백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백 마리요? 와, 굉장합니다. 지금 뭐 삑삑삑삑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거 어떤 소린가요?
지금 이 장수말벌 애벌레들이 밥 달라고 난리인 소리야.
아, 밥 달라고 하는 소리구나.
음. 한번 들어볼까요? 이빨로 긁죠, 집을.
아, 긁어내네요.
잘 들어봅시다. 조용히 해봐요. 조용히.
턱으로 긁어버리는 것 같은데 조용히 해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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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들었네. 음. 아, 이 소리가 새들로 치면은 아기 새들이 짹짹거리죠, 밥 달라고.
네네.
음, 그런 것처럼 이제 이 성충들한테 신호를 보내는 소리. 양 피디 마침 잘 왔어.
네. 네? 왜요?
어, 식사 시간이야, 식사 시간.
아니, 이 친구들은 그 성체들이 뭐 먹이를 잡아와서 주지 않나요?
음. 어, 근데 이제 이 성체가 없잖아.
네.
그 내가 여왕벌이잖아.
아, 여왕 장수말벌이 돼서 장수말벌 애벌레한테 어떤 거 먼저 먹이나요?
이 친구들이 성충이 되면 뭐가 됩니까?
장수말벌 날개.
그럼 뭐가 달리죠? 그렇죠. 그러면 이걸 줘야지.
아, 날개를 바로 달아버린다.
그렇지, 그렇지.
이유식 같은 거네요.
음, 음, 아주 좋은 먹이가 될 겁니다. 아,
이런 장면은 처음 보는데요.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먹이를 준다고 합니다. 지금 소리를 내고 있는 친구한테 준다고 하는데 혹시 이 친구는 이름이 있나요?
이 친구 이름은 글끄기.
네. 아, 글끄기.
음, 너무 긁어대서 글끄기야.
아, 마치 태아 이름 같네요. 글끄기.
글끄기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먹을지.
저 먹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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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네요.
어, 어이, 잘 먹는다.
와, 마치 아기가 그 분유 젖병 먹듯이 먹는 것 같은데.
음.
자, 여러분들 지금 장수말벌 애벌레한테 밥을 주는 남자입니다.
배가 무지 고팠나봐.
심지어 저번 시간에는 집게로 장수말벌 여왕벌과 일벌을 잡았는데요. 지금 애벌레 엄마 여왕이 됐습니다. 오, 되게 신기하네요. 아니, 면봉으로 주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실제로 이 장수말벌 성충의 입을 잘 보면 약간의 혀가 있어요.
네.
털 같은 거.
네네.
어, 그걸로 이제 이렇게 애벌레들한테 이유식을 주거든요.
이번에는 쭉 짜먹는 젤리 콜라 향입니다. 콜라 향까지 먹을까요?
먹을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자, 오, 오, 먹습니다.
잘 먹네.
오, 잘 먹네요.
와, 이거 기다렸다는 듯이 먹습니다.
오, 아주 잘 먹습니다. 아니, 실제로 이렇게 백 마리씩 다 주려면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와.
와. 저 제보자님, 지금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면봉을 안 먹고 딱 젤리만 먹네요.
응? 응? 어, 어, 어. 아무래도 이게, 어, 면봉이랑 좀 떨어져 있어서 더 잘 먹는 것 같아. 면봉의 털이랑 닿지 않네.
와. 어, 어, 진짜 많이 먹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음. 이 콜라를 좋아하네.
아, 콜라는 역시나 곤충이나 사람이나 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뭔가요?
어, 이거는 한라봉.
예?
제주도 한라봉인데 한라봉 젤리입니다.
아, 젤리인가요?
이거를 이제 여왕벌이 될 것 같은 애벌레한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장수말벌 애벌레를 키우면 그냥 편의점만 다 가도 성체까지 만들 수가 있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이거는 좀 싫어하는 느낌인데요? 오, 먹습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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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 보는데요?
와, 이거 다 먹을 기세인데? 와, 이 나도 처음 보네.
와, 제일 좋아하는데요? 한라봉 젤리를?
어, 비싼 건 알아가지고 아주 잘 먹습니다. 자, 이렇게 잘 먹으면 이 여왕벌 놀이하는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죠.
와, 지금 굉장한 조련, 조련사입니다. 자, 굉장한 진기한 장면.
다 먹은 것 같아. 다른 친구 줘볼까?
네.
그쵸, 그쵸. 맛을 보고는 못 태어나죠.
와, 자, 지금 마치 어린 아이들한테 분유를 먹이는 모습입니다.
자, 그만. 그만 너 그만.
아, 이렇게 하면 빨리 먹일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 먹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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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오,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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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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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다.
와, 역시나 그 날개짓이나 그 스피드만큼은 애벌레에서도 유독 빠른 것 같아요.
음. 이런 진기한 장면은, 어, 그 뭐 그때 뭐라 그랬지?
네?
유튜브?
아, 유튜브요.
아, 유튜브에 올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그 제보 주실 때 티비 나오시는 줄 알았는데 유튜브라는 곳에 올립니다.
어, 나 몰랐지.
네.
야, 이 친구는 이 여왕벌이 될 재목이야.
아, 굉장하네요.
아주 잘 먹네. 자자자자, 어우, 안돼, 안돼, 흐르겠다, 흐르겠다, 흐르겠다. 어, 어이구. 아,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좀 닦아줘야 됩니다. 장수말벌이 또 날개짓을 막 하잖아요. 이 장수말벌이 실제로 이 벌집 위에서 날개짓을 많이 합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 여름에는 온도가 높아지잖아. 그러면 이제 좀 시원하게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날개짓 하면서 환풍도 하고 습기도 제거하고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날개짓을 해야 되는데 날개짓을 심하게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지금 갑자기 날개짓을 한다고 합니다.
짠!
어, 예.
날개짓 대신 선풍기를 트는 거죠.
완전히 인간 장수말벌입니다.
이 장수말벌에 대해서 상당히 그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이렇게 키우려면. 그리고 이러다가 한 마리씩 또 나온다? 성충돼가지고.
예?
그러면 절대 무서워하면 안 돼.
어, 지금 여기서 나올 수도 있겠네요, 지금.
양피디 또 도망갈 거지, 나오면.
나오면 바로 가야죠.
아이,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이걸 고치라고 하나요?
그렇지, 이제 이게 안에 보면 번데기가 있어요. 장수말벌 번데기가 있어요.
아, 번데기. 아, 그 번데기 봤어요.
보여줄까?
네?
지금 한 마리 곧 나올 것 같은데.
어디요?
자, 이렇게 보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연하게 생긴 고치가 있어요. 근데 이 안에 자세히 보시면 벌 머리가 보일 겁니다.
오. 오, 저 움직여요.
어, 이제 막 뜯고 나올라 그러거든요.
예?
뜯고 나올라 그래. 뜯어봅니다.
왜 뜯는다고요?
어, 뜯어야 돼요. 이거 뜯어줘야 나올 수 있어요.
다시 갑자기 뜯어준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뜯어주나요?
실제로도 일벌들이 도와주죠. 이렇게 나올 때는. 와, 여왕벌의 탄생의 순간입니다.
지금 또 이 고치를 손톱깎이로 뜯어내면서 우화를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 제보자분께서.
정말 이 정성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작업이에요.
장수말벌 아빠입니다. 장수말벌 엄마. 인간 여왕 장수말벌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난 이제 또 할 일이 많아, 양피디.
네, 네네.
어, 그러니까 얼른 가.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히 계세요.
얼른 가. 어, 그리고 어, 내일 제가 연락이 안 되면 다 부화해가지고 쏘인 걸로 알고 계시면 돼요.
우, 무서워.
알았죠?
가보겠습니다.
음.
안녕히 계세요.
잘 가. 다음에 또 봐요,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인데?
어, 예.